몇 개가 없어, 저게.
할아, 할머니, 저러고 해보면 약간 돌려차기.
응?
와, 진짜 고추가 많이 빨갛다, 어머니.
많이 죽었어.
청양고추가 어디 있어?
그냥 그렇죠. 됐다, 저기.
고추 딸 때 됐네 이제.
됐어.
이거 가지인가?
가지는 아직 안 열렸어.
가지 없잖아요.
아, 이거 가지.
난건 이게 큰데요. 가지가 안 달린다.
꽃 폈네 이제.
가지 한 개 달렸네.
뭐 달려있나? 음.
어머니, 이건 뭐야? 해바라기 아니야?
해바라기, 해바라기.
해바라기예요, 이거?
응, 응, 해바라기.
해바라기가 왜 이렇게 커?
<laughs> 그제?
청양고추가 뭐 이거야? 저거?
저 작다, 저.
이거?
응. 봄 아잖아. 저, 더 자다. 저년.
그래, 저 갈지, 저기 알지.
땅콩도 군데군데 몇 개씩 심어놨네.
좀 세게 찍어.
그래.
집에 따먹은 거만 하려고.
응.
저기 있는 멧돼지가 저랬는 거야?
그래, 멧돼지가 그렇다. 저 라디오를 틀어놓으면 어떡고?
사실 여기 앞에서 따뜨면 되겠다.
괜찮을까?
글쎄.
이거?
저, 저다 말에 거실에 저다가 틀어놓고 갈까?
이거 뜯어.
빨간색은 아닌가?
라디오를.
그래서 그 소매 올리고 소매 내라.
응.
안에서 몇 개 뜨고 싶으면 뜨고.
약간 싱싱한 거. 나, 나 반대편도 이거지?
이게 정말, 정말이라 뭐로.
반대편 가져올게.
어, 다리 안 베리게 조심해.
응. 반대편.
밭에 모기 많대 조심해.
공주님 뭐 하십니까?
지금은 나 지금 고추 따고 있어.
어쨌다.
공주님이 오늘 고추 따기 체험하는 거는 아빠가 유튜브에 올려주겠습니다.
어찌 마. 아이고, 이게 마이,
설명을 해, 설명을 해주세요.
이게 마이요, 하고 하겠다.
들어. 선생님 여기요.
응.
빨간 고추. 빨간 고추 내 손에
근데 할머니는 빨간 거 안 따는데?
그런 것 따는 거야.
근데 빨간 거 몇 개 따고 싶대. 그래서 따라 했어요.
따.
이거 약간 싱싱한 것 같아.
뭐가 싱싱한 것 같아? 그거?
어머니 고추 엄청 많네 올해. 많이 달렸네.
많이 달려있나?
응.
아이고, 저, 저, 저걸, 저기 뭐, 노, 낮에 팠나?
이거.
저기 많이 파도 다 팠네.
엄마 나왔어.
원래 저만, 저만큼은 아니었어.
저만큼 안, 안 파는 것도 이만하.
난 싱싱한 거 위주로 딸 거야.
아, 멧돼지가 아직 아작을 내놨군요.
빨간 건 싱싱한 싱싱한 거 위주.
근데 앞으로도 몇 번 더 오겠습니다.
이거 이거 왜 이래? 청양고추가 죽었어?
응.
낮에도 와서 두 배했나?
엄마 이것도 엄마 이거 이것도 청양고추인가?
아까 이마침 안 파는 것 같은데.
그건 청양고추 아니야.
엄마.
근데 여기 청양이 아닌데 왜 이랬지?
청양고추. 유튜브에 올린다.
이거 이거 청양고추 맞죠?
이건 아니래, 굵은 거래.
안에까지 들어갈 필요 없잖아. 그냥 이거 좀 드시면 몇 개 먹자. 어머니,
해치.
그렇지.
어머니 이거 청양 아니야?
천연결에.
청양 왜 그래 맛있다 어머니?
이, 이건 굵은 거래.
아, 그거는 저, 그쪽은 청양고추 아니야?
어, 굵은 게 요 신기 있다. 오해가지고 둘이 심었는데 왜 이래 나왔는지 몰라.
그니까.
굵은 것도 있고 짠 것도 있고 막, 막 섞여 있어.
아, 고마워요. 이제 됐어. 이제 요만큼만 뜯으면 돼. 청양고추. 청양고추 많이 필요가 없어요.
우리 아빠 매운 거 한 개 줄 거야.
너가 아빠 매운 거 못 먹는다.
안 돼.
너희 엄마만 먹으면 돼.
아, 그래?
응.
싱싱한 게 한 개 더 줄까?
너희 엄마만 먹으면 돼서.
<laughs> 그거 그거 매운 거 아니래.
내가 당근같이.
은채 아빠 그거 못 먹어, 너무 매워서. 자, 공주님 오늘 고추 따기 체험은 어떤 소감을 한번 얘기해 주세요.
아, 싫어요.
왜요? 유, 유튜브로 근데 싫어요 하라고 하는 거
그냥.
그래, 유튜브 하고 있어 지금.
올려도 돼요?
이문채 유튜브.
왜?
자, 고추 따기 체험 어땠어요, 친구?
재밌었어요.
또요? 엄마한테 그렇게 하면 안 돼. 유튜브에 올릴 건데 엄마 배를 그렇게 하면 어떡해.
음, 재미만 있었어.
<laughs>
엄마 조금만 따.